2024년 5월 16일 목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저는 5시에 새날에서 뵐 텐데요. 5월 15일 뉴욕 증시에서 발표된 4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 예상보다 둔화되게 발표가 됐고요. 그 결과로 인해서 뉴욕 증시 상당히 뜨겁게 끝났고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지금 현재 일단은 뭐 뜨거워 보이긴 합니다. 오늘 제가 웬간하면은 방송을 좀 쉬고 내일 그냥 같이 전해드릴까 하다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좀 짧게라도 이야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어떠냐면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유동성 장세가 아니고요. 그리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주식시장은 금리 인하를 너무 간절히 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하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전제 조건은 경제 지표 부진입니다. 경제가 지금 상당히 둔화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둔화되는 경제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경제가 둔화되니까 작년 연말부터 우리가 그렇게 아기다리 고기다리 했던 금리 인하를 이제는 진짜 하겠구나라는 것에 꽂히다 보니까 뭔가 초점을 지금 제대로 못 맞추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가장 강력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 뭐 6월이 됐든 9월이 됐든 금리 인하 하겠죠. 그리고 저는 이미 여러분 2024년도 연준은 금리 인하 할 거예요라는 거를 작년 연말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올해 연준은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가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금리를 인하한다고 여러분 지금 둔화되고 있는 경제 지표가 좋아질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금리를 뭐 한 번 인하하고 두 번 인하하고 뭐 얼마를 인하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금리를 인하한다고 지금 둔화되는 경제 지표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답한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미국 경제가 둔화되네. 자, 미국 경제가 둔화되니까 이 둔화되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 어떤 카드를 써야 되지? 아, 금리 인하를 해야겠다. 이렇게 경기 둔화가 먼저 인정되고 거기에 따른 금리 인하가 따라오는 게 아니라 지금은요. 작년 연말부터 그렇게 바라던 금리 인하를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부진한 경제 지표를 보면서 투자자들은 좋아합니다. 이게 뭔가 조금 뭔가 핀트가 안 맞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5월 15일 수요일 뉴욕 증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88, S&P 500이 1.17, 나스닥이 1.40% 상승했고요. 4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예상처럼 둔화됐죠. 그리고 또 하나, 소매 판매도 둔화됐습니다. 자, 미국 경제는 확실하게 둔화되고 있는 중이에요. 언제부터 둔화됐느냐? 길게는 18개월, 19개월 전부터, 짧은 경제지표 같은 경우에는 9개월, 10개월 전부터 이미 경제지표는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 그 와중에 고용지표가 유일하게 좋았었죠. 근데 미쓰리가 그 고용지표조차도 미국 국민들은 앞으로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 거라는 거를 느낀 미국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취업전선에 뛰어들고 웬만하면 그만두지 않기 때문에 고용이 견조하게 유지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랬던 그 고용조차도 요즘 둔화되고 있는 것을 미국은 인정하는데, 어떻게 인정하냐면 너무 뜨거워서 목으로 넘기지 못할 정도의 고용이 이제는 딱 마시기 적당한 온도로 미지근하게 되고 있다라고 예쁘게 포장을 한 겁니다. 자, 지금 이게 바로 미국 주식시장의 현 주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경제지표 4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전월 대비 0.3% 상승했고요. 시장 예상치는 0.4%를 잡았는데 0.4%보다 조금 덜 오른 거죠. 그러니까 물가 상승세가 둔화됐다. 시장은 0.4% 상승할 거라고 봤는데 0.3밖에 상승이 안 됐다. 그리고 전년 동월 대비로도 지난 4월에는 3.5% 상승했는데 이번에는 3.4로 0.1% 둔화됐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음식료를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 지표도 전월 대비 0.3%, 전년 동월 대비 3.6% 모두 직전월, 즉 3월 대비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지금 주식시장을 정리해 보면요. 작년 연말부터 투자자들은 금리 인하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와서 야, 진짜 시장이 원하는 만큼 그렇게 금리 인하를 막 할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냉정해지기 시작했고, 문제는 금리 인하로 부흥 떴던 주식시장이 다음 어떤 이슈로 바통을 이어받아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되면서 시장이 실망할까봐 미국 경기 연착륙 골디락스 타령을 했었죠. 그러다가 지난 1분기 물가 상승률이 다시 3개월 연속 상승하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그러자 투자자들은 경제 지표가 둔화돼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상승해서 우리가 원했던 금리 인하를 못하게 생겼네, 이런 실망감 때문에 주식시장이 4월 달에 부진했었습니다. 그러자 5월 달 들어오자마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를 동결하면서 이틀 뒤에 발표될 고용지표, 뭐 굳이 딱 그렇게 구체적으로 지르진 않았습니다만 5월 3일에 4월달 고용지표가 발표될 예정이었잖아요. 그 고용지표를 앞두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고용이 부진하면 금리 인하할 수 있다라고 시장의 희망 고문을 계속하기 시작했고, 5월 3일 발표된 4월달 고용지표가 17만 건밖에 증가되지 않음으로써 시장은 아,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하겠구나. 아니야. 근데 소비자 물가 지표가 지금 3개월 연속 오르고 있는데 이거 할 수 있겠어? 그러자 5월 15일 날 발표 예정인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될 거야 라는 식으로 시장에 김을 빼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투자자들은요, 오직 우리가 바라고 원했던 금리 인하만 보다 보니까 경제가 둔화되건 말건 이거를 좀 보지 못해요. 굉장히 지금 시야가 좁아진 느낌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바랬던, 우리가 기다렸던 소비자 물가지표 발표가 됐고 4월달 소매 판매 전월 대비 0.00%, 그러니까 전월 대비 변함 없었습니다. 미쓰리가 여러분, 돈이라는 거는요, 똑딱똑딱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돈이라는 덩어리에 이자라는 것이 막 붙지 않습니까? 똑딱똑딱 시간에 대한 그 가치가 막 붙습니다. 그래서 경제 지표는 무조건 전월 대비 플러스가 돼야지 경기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다. 전월 대비 변함이 없다라는 거는 부진한 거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소매 판매가 전월과 변함이 없었다. 즉 소매 판매 부진했다. 시장 예상은 이번 4월 달에 소매 판매가 0.4% 증가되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부진했다라는 거죠. 그 얘기 뭐냐면 단순히 지금 소매 판매가 부진했으니까 금리를 인하할 거야 라고만 보지 마시고, 야, 시장에서도 소매 판매 괜찮을 거라고 봤는데 소매 판매가 안 좋아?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이런 얘기 비슷하게 해드렸잖아요. 소매 판매 발표되는데 만약에 소매 판매가 부진하면 정말 미국 경제가 둔화되는 거라는 거를 확실하게 인정해야 되고 우리는 걱정해야 되는데, 사실 저는 걱정하는데 시장은 지금 오직 금리 인하 가능성에 정신줄을 놓고 있습니다.
자, 금리 인하에 대해서 미니애폴리스 연방은행 총재가 정책 금리를 좀 더 오랫동안 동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 얘기 안 들려요. 오직 지금 시장은 작년 연말부터 아기다리 고기다리 했던 금리 인하. 스태그플레이션? 아유, 그러면 인플레이션 지표 둔화되는 것만 확인하면 돼. 어떤 연준 위원들은 금리 인상 배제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런 인간 따위 말 필요 없고 5월 1일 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고용이 부진하면 금리 인하하겠다라는 거에만 꽂혀 있었다가 사실적으로 17만 건수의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증가, 상당히 충격적인 고용지표에도 시장은 아이고 고용 후지니까 금리 인하하겠네. 뭐 다 필요 없고 난 금리 인하만 해 이러고 있는 거죠. 자, 시장 평가는요. 소프트한 보고서를 얻고 싶어 했고 원하던 것을 얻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전문가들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해드린 얘기예요. 시장은 지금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 할 수 있게끔 뭔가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며칠 전부터 어이, 이번 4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는 말이야 전월 대비 둔화됐을 거야. 뭐 이런 가상 시나리오. 제가 요 시나리오를 한 3개 정도 말씀드렸잖아요. 시장 예상치보다 더 둔화됐다. 그러면 뉴욕 증시 와 상승하긴 하겠지만 이 와 상승이 오랫동안 유지는 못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사실 뭐 굳이 뭐 이렇게 새날 방송 준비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녹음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잠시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인플레이션 지표가 둔화된 것을, 즉 우리가 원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뉴욕 3대 지수가 뭐 사상 최고치를 찍었느니 막 이렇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도 뉴스를 접하셨겠지만 미국이 중국 전기차 관세 25%에서 100%로 관세 폭탄을 내기로 했잖아요. 문제는 중국의 저가 전기차를 관세 100% 관세 폭탄으로 막을 수 있겠느냐. 이거 전문가들 쉽지 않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중국 전기차가 워낙 싸니까. 문제는 중국 전기차를 관세를 100% 부과하는 미국에 대해서 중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래, 미국 니네가 관세 100% 뿌려봐라. 그래도 우리 중국차 잘 팔릴걸? 이런 생각을 하면서 손을 놓고 있을까요? 아니면 25%에서 100% 관세 폭탄을 내린 미국을 향해서 보복 관세를 뭔가 할까요? 저는 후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가 터질지 모르죠. 그럼 보복 관세가 뭔가 터지고 이러면 인플레이션이 쉽게 잡힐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겨우 지금 확인한 건 뭐냐면요. 5월 15일 날 4월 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전월에 발표했던 것보다 살짝 둔화된 것만 확인한 거예요. 그죠? 오직 그 지표 하나만 확인한 거고 그 뒤에 있는 건 뭐냐면 미국의 경제가 이제 확실하게 고용까지 포함해서 확실하게 부진하다는 점. 여기에다가 지금 대선을 앞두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에게 관세, 전기차 관세 100%를 때림으로써 지금 중국이 무언가 보복 카드를 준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거 터지면 또 시장 호락호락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중국이란 나라가요. 워낙 땅덩어리도 크고 약간 능글능글 맞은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뭔가를 하진 않습니다만 분명히 어떤 시점에서 어이 니네 미국이 우리한테 전기세 100% 관세를 부과해? 우리가 가만히 있을 것 같냐? 어느 시점에서 중국이 보복 관세를 할 겁니다. 그게 오늘 제가 이 방송을 녹음을 마치고 새날을 가는 길이든 내일이든 다음 주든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었던 이유, 그래서 오늘 방송을 녹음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주식시장이 뭔가 잘 제대로 못 보고 있다. 경기 둔화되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금리 인하를 바라다 보니까 경기 둔화를 우리는 지금 좋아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잘못된 겁니다. 어쨌든 그들의 바람대로 소비자 물가지표 둔화를 우리는 확인했지만 그 이후에 계속 고고싱할 수 있겠느냐. 그러기에는 중국의 보복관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 전문가들은 이번 주 증시의 어떤 분위기를 그렸냐면 미국은 뭐 그렇다 치고 중국 경제지표 부진한 거를 예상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러분 글로벌 경기 둔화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총선이 있어서 그렇게 경기 둔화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미국은 또 대선 때문에 그렇고 작년 연말에 어떤 보고서를 봤더니 올해 글로벌 뭐 선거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이런 제목으로 보고서가 나왔던 게 있었는데 그런 영향으로 지금 증시가 상당히 왜곡되어 있고 잘못되어 있고 우리는 지금 제대로 봐야 될 것을 뭔가 놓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흥분하시면 안 된다. 언제 중국의 보복관세가 튀어나올지 모른다. 저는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뭐 자세한 이야기는 또 내일 방송에서 그 이후에 방송에서 이어갈 거고요. 저는 잠시 후에 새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